2025년 6월 22일 띠별 오늘의 운세. 오늘 당신에게 찾아올 하루의 기운. 쥐띠. 기대하지 않았던 소식이 기분을 좋게 해요. 소띠. 작은 실수가 큰 오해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신중하게. 호랑이띠. 새로운 만남에서 좋은 인연이 시작될 수 있어요. 토끼띠. 예민한 하루. 말보다 표정에 더 신경 쓰세요. 용띠. 매사에 여유를 가지면 일이 잘 풀립니다. 뱀띠. 금전은 주의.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게 좋아요. 말띠. 기분 전환이 필요해요. 가벼운 외출이 좋습니다. 양띠. 조용히 지나가는 하루. 생각 정리에 좋은 날이에요. 원숭이띠. 집중력이 높아지는 날. 중요한 일에 몰입해보세요. 닭띠. 사소한 다툼에 휘말릴 수 있어요. 한 발 양보가 필요해요. 개띠. 문득 떠오른 아이디어가 현실이 될 수 있어요. 적어두세요. 돼지띠. 행동보다 마음이 앞서는 날. 감정 컨트롤이 중요합니다. 당신의 띠는 어떤 하루가 기다릴까요? 구독과 좋아요로 내일의 운세를 확인해봐요.